자, 그 다음에는 비반전하고 반전하고 공이 사용되는 케이스입니다. V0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은 마이너스 4배의 VA1 마이너스 8배의 VA2 플러스 2배의 VB1 플러스 4배의 VB2, 이와 같이 입력 신호 4개를 갖고 출력을 만들어내는데 그 관계식이 이와 같이 주어져 있다. 그래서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인 게 있고 플러스인 두 가지 케이스가 다 있는 거니까 반전과 비반전에 마이너스 단자에 인가되는 전압하고 플러스 단자에 인가되는 전압이 모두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op-amp가 이렇게 있으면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가 있고 플러스 단자에 어떤 전원이 인가될 거고 전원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에도 전원 B가 인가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출력 전압하고 어떤 저항을 통해서 연결이 돼야 될 겁니다. 어떤 저항 RF를 통해서 반드시 출력하고 마이너스 단자하고는 연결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고, 전원 A에 해당되는 것은 플러스에 해당되는 이와 같은 전원이 들어가야 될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부호가 마이너스인 이와 같은 전원은 전원 B로 들어가게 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전원 A와 전원 A가 서로 관계없이 행동을 하게 되면은 행동을 따로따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얘하고 얘하고도 비율이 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얘 결정되는 값하고 얘가 결정되는 값이 서로 비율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연결하는데 요 대신에 그라운드하고도 어떤 저항 성분이 이렇게 달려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플러스 단자에서 그라운드로 가는 저항하고 마이너스 단자에서 그라운드로 가는 저항이 연결이 되어야만이 전원 A에서 들어가는 전압의 크기하고 전원 B에서 들어가는 전원의 크기 B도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저항이 없으면은 얘 두 개의 비를 갖다가 결정할 수 없는 거니까 전체적으로 이 수식을 만족하는 회로를 꾸밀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꼴이 어떻게 되어야 되냐면은 플러스 단자가 있고 마이너스 단자가 있으면은 플러스 단자에 전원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두 개가 들어가는데 그라운드로도 역시 저항이 하나가 포함이 되어야만 된다. RA3라고 합시다. 그래서 여기가 VA1, 아니지. 여기가 VB1 들어가야 되네. 여기가 VB2, 여기가 VB1, 여기가 VB2, 여기가 VB3.
이렇게 플러스 단자에 들어가는 전압의 크기를 입력으로 가하게 되고요. 마이너스 단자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두 개의 입력 신호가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RA1, RA2, 여기가 VA1, VA2, 그 다음에 그라운드로 RA3가 있고, 그 다음에 출력으로 RF라는 저항을 하나 달게 되면은 저 식을 만족하는 기본 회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좀 저항이 좀 6개, 7개의 저항값을 선정을 하면 됩니다. 자, 이와 같은 회로에서 회로를 풀려 그러면은 이 점의 전압을 VA라고 두고 이 점의 전압도 VA라고 두겠습니다. VA가 여기 또 있으니까 이걸 갖다가 V'이라고 두겠어요. 그리고 플러스 단자 요 점에서 KCL 쓰고 요 점에서 KCL 쓰고 나서 V'이라는 미지수를 제거를 하게 되면은 V0하고 앞에 인가되는 입력 4개하고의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플러스 단자에서 KCL, 그러면은 이렇게 흐르는 전류, 이렇게 흐르는 전류, 이렇게 흐르는 전류의 합이 제로가 되어야 되는 거니까 RB1분의 VB1 마이너스 V prime 플러스 RB2분의 VB2 마이너스 V prime 플러스 RB3분의 마이너스 V prime은 제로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 이 점에서의 거기도 이렇게 흐르는 전류는 RA1분의 V1, VA1 마이너스 V prime, VA1 마이너스 V prime, 그 다음에 RA2분의 VA2 마이너스 V prime, 그 다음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전류는 RA3분의 마이너스 V prime, 그 다음에 RF를 통해서 흘러들어오는 전류는 RF분의 V0 마이너스 V prime은 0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 식을 먼저 전개할게요. 이 식으로부터 풀기를 V0를 풀게 되면요. 요 V0를 갖다가 여기로 넘어가요. 넘어가면은 마이너스가 붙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RF를 왼쪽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total 마이너스 RF를 곱하면 되고요.
곱하고 나서 그 다음에 요것도 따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래서 RA1분의 1 VA1 플러스 RA2분의 1 VA2 여기까지 쓰고 마이너스 RF에다가 이번에는 마이너스 V prime이 되는 걸 다 골라내겠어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게 될 거고, 그래서 RA1분의 1 플러스 RA2분의 1 플러스 RA3분의 1 플러스 RF분의 1의 V prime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걸 RF분의 V0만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마이너스 RF를 갖다가 왼쪽으로 다시 넘어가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수식에서 1식으로부터 V 플러스를 구하는, V prime을 구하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RB1분의 마이너스 V prime, RB2분의 마이너스 V prime, RB3분의 V prime을 오른쪽으로 넘고 V prime을 묶었어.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넘어가. 그러면은 RB1분의 1 플러스 RB2분의 1 플러스 RB3분의 1분의 RB1분의 1 VB1 플러스 RB2분의 1 VB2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요 두 식으로부터 V0를 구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RF에 요걸 앞으로 끄집어 봅시다. RA1분의 RF를 앞으로 끄집어 오면은 VA1 플러스 RA2분의 RA1 VA2라는 수식이 되고, 플러스 요걸 갖다가 여기다가 여요. 엮고 나면은 분모가 얘가 되고요. RB1분의 1 플러스 RB2분의 1 플러스 RB3분의 1분의 RF에 RA1분의 1 플러스 RA2분의 1 플러스 RA3분의 1 플러스 RF분의 1 곱하기 RB1분의 1을 앞으로 끄집어 오니까 VB1 플러스 RB2분의 RB1의 VB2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수식이 뭐가 되어야 하냐면은 V0는 마이너스 4배의 VA1 마이너스 8배의 VA2 플러스 2배의 VB1 플러스 4배의 VB2가 되어야만 되는 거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4를 앞으로 묶어냅니다. 그러면은 VA1 플러스 2배의 VA2 플러스 뒤에 있는 거는 2를 묶어내면은 VB1 플러스 VB2 2배의 VB2 요 수식이 되어야 되는 거니까 여기에 있는 요 괄호 안에 거하고 여기에 있는 요 괄호 안에 걸 갖다가 비교를 해보면은 RA1분의 RA2가 2분의 1이 2가 돼야 돼요. 그죠? 여기에 있는 요 2가 얘하고 같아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값도 역시 2가 돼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RB2분의 RB1도 2가 되어야 되는 거니까 RA1하고 RA1도 2배의 RA2가 되고 RB1도 2배의 RB2가 되어야만 됩니다. 그 다음에 뭐가 됐냐면은 요 값이 얼마가 되었냐면은 마이너스 4가 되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RF는 4배의 RA1이 되어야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세 개의 수식을 만족하면은 이거는 만족했고요. 이것도 만족했고, 남아있는 얘 전체가 얼마가 되었냐면은 2가 되면 됩니다. 그쵸? 요 수식을 만족하고. 그래서 얘를 보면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냐면은 RB1을 여기다가 나눠. 이걸 갖다 분모로 내려오면 전부 다 RB1을 곱해야 되죠. 그쵸? 그래서 RB1을 곱하게 되면은 1 플러스 RB2분의 RB1 플러스 RB3분의 RB1 분의 요게 RF를 열로 넘어가요. 그러면은 RA1분의 RF 플러스 RA2분의 RF 플러스 RA3분의 RF 플러스 1 이렇게 되는데, 이거 전체가 얼마가 되어야 되냐면은 2가 되어야만 됩니다.
근데 얘 값이 얼마냐 하면은 2가 돼야 되죠. 그쵸? RB2분의 얘가 2가 돼야 되고 RA1분의 RF가 4가 돼요. 그래서 얘가 4가 되고 얘는 얼마냐 하면은 RA2가 RA1의 반입니다. 반이니까 얘는 오히려 8이 돼야 돼요. 그러면은 얘하고 합하면 13. 그러니까 밑에 분모는 얘가 2고 1이니까 RB3분의 RB1 더하기 3분의 RA3분의 RF 더하기 13 뭐? 2가 되어야만 된다. 이렇게 넘어가고 그러면은 RA3분의 RF 더하기 13은 2배의 RB3분의 RB1 더하기 6. 얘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7. 그러면 얘를 갖다가 7보다 적게 하면 안 되죠. 그죠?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4가 되면 얘가 1이 되면 됩니다. 그러면은 RB3가 얘가 4가 되기 위해서는 4분의 1 RB1을 만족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RF하고 RA3하고 같으면 돼요. 그러면은 이 수식 만족하고 이 수식 만족하고 이 수식 만족하고 이 수식하고 이 수식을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가 두 개를 먼저 RA2를 둡니다. 1kΩ로. 한 10kΩ로 둡시다. 10kΩ, RB2도 10kΩ를 둬요. 그러면은 이 두 식으로부터 RA1은 20kΩ, RB1도 20kΩ. 그 다음 이 수식으로부터 RF는 40kΩ, 아니지, 80kΩ. 그 다음에 이 수식으로부터 RA3가 역시 80kΩ. 그 다음에 RB3는 RB1의 4분의 1이니까 RB1이 2kΩ이라고 뒀으니까 RB1이 20kΩ이니까 RB3는 이거의 4분의 1이니까 5kΩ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저항이 좀 크다 그러면은 RB3를 갖다가 1kΩ로 둬요. 1kΩ 두면 얘를 갖다가 1kΩ로 두고 거기서 출발을 해요. 그러면 RB1이 4kΩ이 되지, 그쵸? 4kΩ을 여기다가 넣으면은 얘가 2kΩ이 될 거고, 그러면 얘도 2kΩ, 얘도 4kΩ, 여기다 이으면은 8kΩ, 뭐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이렇게 두면 저와 같은 회로의 출력 전압이 이렇게 만들어진다.